네, 오늘은 유월 십일. 여기는 람빵? 람빵입니다. 람빵에 솔직히 이렇게까지 완전 산속에 있을 줄 몰랐는데 저기 보이시죠? 카약. 저거 하러 왔습니다. 카약킹. 카약킹 따로 할 수 있는 데 있길래 왔는데, 와, 이거 리얼 자연이다. 자연인 그 집 놀러 온 기분? 그 느낌 나요. Can I take a kayak? Kayak. 예, boat. 예. 예.
Where you come from?
아, 코리아.
อ๋อเกาหลีเกาหลีเกาหลี Korea เกาหลี คนเดียวเก็บข้อมูลนะเอาจะเอาเรือคายัก
예. 개새끼. 응? 아휴, 귀엽다.
ตั้งไอทีครับ
어, 이거 바지 젖겠다. 예, thank you.
ลงไปข้างในไปไล่
삼. 아, 여기에 딱 붙였으면 됐네. 아, 뻘짓하다가 씨. 오, 빠진다. 수중 동굴 이라 하긴 뭐하지만 그, 예, 뭐 비슷한 거죠. 여기가 우기 때는 비가 많이 차나봐요. 아, 물이 많이 차나봐요. 여기까지 이거 흙이 이거 된 거 보면 물이 깊게 차나 봅니다. 여기도. 그럼 얘도 잠기겠네? 야, 이거 동굴 들어올 때마다 생각나는데 메이드 인 어비스 생각납니다. 엄청 절벽 있고 땅굴 막 토끼인가 뭔가 쥐인가 뭔가 쫓아다니던 그 에피소드가 생각나네요. 저번에 갔던 동굴은 워낙 크기도 했고 사람도 많아서 박쥐 울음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여긴 박쥐 울음소리가 잘 들리네요. 아니, 뭔 소린가 했더니 저 벌집 아니에요? 석청? 와, 씨발 <laughs> 깜짝아. 와, 되게 신기하게 만들어졌다. 저쪽은 반대편인 것 같은데 이제 돌아갑시다. 다 본 것 같네요. 오오오 오, 다리 찢어진다. 아, 이거 사람이 둘이었으면 더 낫는데.
카약킹 자체는 그냥 힘들기만 하고 씨, 카약킹이 막 썩 그렇게 재밌진 않네요. 아, 바지가 안 젖으려면 약간 누워야 되네요. 아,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아, 아, 으, 으아, 아유, 씨발. 아, 씨발. 아, 저쪽으로는 이제 완전 상류인가 봐요. 못 가네, 이제. 돌아갑시다. 정착! 여기 뭔가 끼어있는 그런 형상에 신기하게 생긴 뭐 그런 건가 봐요. 예, 뭐 대충 이런 돌 끼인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올라가 볼까 한번? 아, 나 지금 뭐, 뭐 하고 있는 거지? 아, 아, 역시 암벽 등반 재밌네요. 이게 도파민 최고야 이거. 아, 내려갈 때 좆됐다. 뭐, 어디 자꾸 내려가지? 일단 올라온 거 위에 구경이나 합시다. 이거 별도 한번 침식돼서 얘가 무너졌던 것 같아요. 우와, 기암괴석. 뭔가 돌 같지가 않네요. 얘는, 얘는 뭔가 흘렀네. 클라이밍 잘하는 사람들은 막 여기도 이런 역수? 뭐라 하죠? 기역자도 막 엄청 오르던데요. 무조건 그때는 사지가 아니라 팔 힘에만 기대야 되는데 여기가 정식 길이 아닌가 봐요. 아까 지나오면서 봤던 강가로 내려가면 올라오는 길이 있나 봅니다. 그네, 따로 있네. 이야, 얘는 아예 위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원래 이렇게 지층이 쫙 이렇게 암벽 벽이 있다가 이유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V자로 잘렸네요. 저기는 아직 남아있는 그 지지대고 쟤 날아가면 이제 여기 무너질 것 같은데? 근데 되게 똑바르게 잘렸네요. 신기하게. 사람이 인위적으로 잘랐나? 제 끝에 쟤는 또 남아있고.
저 맨 위 바위에 손 닿을 수 있나 싶었는데 안 닿겠네요. 아, 옛날엔 나무 진짜 잘 올랐는데 저 나무에 올라와가지고 바위에 손 닿는 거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. 아, hello? Come back? 아, my, my boat here. 아, it's okay? 아, yeah. 아, I'm going. 아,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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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데리러 오셨네요. 다행입니다. 저 내려갈 힘 다 빠져가지고. 아, 여기 길이 따로 있네. 굳이 막 안 올라가도 됐었네요. 예.
You go home.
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. 어, thank you.
ใช่ใช่ร้อยเดียวเออน่ะสีแดง ร้อยเดียวนี่ไม่ใช่โอเคโอเค thank you.
예. Thank you. 뭔가 카약킹 하러 왔는데 카약킹 막 그렇게 재밌진 않고 또 그냥 동굴 탐사네요. 동굴 탐사하고 또 짧게 짧게 암벽 올라가 보고 재밌었습니다. 나중에 또 오진 않을 것 같은데 <laughs> 추천드릴 만한 것도 딱히 궁금하시면 오십시오. <laughs> 다만 추천드리기 힘드네요. 끝마칠게요. 끝.